안녕하세요. 진일교 목사입니다. 이 시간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기도와 준비의 상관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다는 그 말씀 다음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주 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것이 기도의 역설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다 아시는 하나님께 기도는 왜 필요할까요? 다 맡기는 기도와 철저한 준비는 양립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느헤미야가 기도한 지 4개월 만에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연히 왕의 눈에 느헤미야의 안색까지 들어왔는데요. 원하는 것을 단번에 주신 것이 아니라 그가 지혜를 발휘하여 풀어가도록 때를 열어주셨습니다. 기도한 후 손 놓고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의 때와 행동을 잘 분별하여 반응해야 합니다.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는 결정적인 순간이 오자 신중하면서도 용의주도하게 필요한 것을 왕께 요구하여 얻어냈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 귀한 중건해야 할 대상, 이를 위해 도움을 줄 살림 관리자의 이름, 예상되는 반대에 대응할 때 필요한 왕의 조서까지 세세하게 준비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했지만 3일 동안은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않죠. 예루살렘의 참담한 현실을 눈으로 남몰래 확인했습니다. 서둘지 않았고 올바른 현실 인식과 현실성 있는 대안으로 백성들을 설득했습니다. 성의 절망적인 상황을 환기시키고 변화를 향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실과 약속의 바탕을 둔 느헤미야의 비전이 백성들의 절망을 희망을 바꾸었고 자포자기와 체념을 용기와 실행의 다짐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와 함께 당연히 대적자들의 절망과 분노 역시 심해졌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허락하셨으니 꼭 형통하게 하실 것을 확신한 그를 꺾을 수는 없는 그런 대적의 모습이었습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기도는 준비를 낳고 준비는 기도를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둘은 보완 관계입니다. 그리고 순종의 필요 충분 조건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맡기는 기도와 철저한 준비가 어떠한 관계인지를 잘 인식하시고 그 상관관계를 잘 이해한 가운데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